되면서 왔어?
예, 알겠습니다.
그럼 눌러. 됐지?
예.
자, 에이비오닉스의 유효일자 confirm 먼저 하면서 엔터 누를 거지.
예.
우리 나는 항상 그자 모양으로 할 거야. 그자 모양으로 세팅할 거야.
예.
오케이? 너의 nav log 잠깐 내가 빌릴게.
예. 예.
너의 nav log상 군산, 청주, 그리고 대구, 울산 쓸 거네, 그지?
예, 맞습니다.
군산, 청주 돼 있고 대구, 울산, 대, 대구, 울산 백육십육 점 여기 뭐 여기는 울산 가는 게 낫겠네. 울산 가고 여기는 대구를 이렇게 세팅하면 되겠지.
예.
그리고 볼륨 백 push 아이디, 볼륨 백 push 아이디야.
예.
그 다음에 일로 와서 지금 타워, 해미, 해미, 타워, 볼륨 체크, 그리고 마이크 common, common come to listening.
예.
그리고 와서 우리 initial heading, runway heading set.
예.
그리고 alt 너가 일단 세팅한 칠천오백.
예.
물론 우리는 오천오백 간다고 할게. 지금 이거 nav log상 칠천오백 맞는데 우리는 뭐 여기 갈 거니까. 오케이?
예.
그다음 이렇게 왔으니까 이제 그 점을 여기 다시 해야겠지? Inset, all in, 피에프디, wind option 쓰리 돼 있고 지피, 그 베어링 nav one nav two 돼 있지.
예.
만약에 안 돼 있으면 이렇게 해야겠지, 그지?
예, 맞습니다.
그리고 씨디아이는 nav one 지금 군산으로부터 삼사삼, 그지?
예.
그리고 청주로부터는 이오구 이 세팅하고 가는 거야, 그지?
예.
그리고 transponder 일이제로 칠 맞고, 그 다음에 타이머 start 이 이상 없지?
예.
다음 리셋 타이머 끄고 alert nothing special 템에 띄워놓고 피에프디 complete 엠에프디 set 엔진 시스템.
예.
만약에 우리가 이거 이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어, 만약에 이십칠 갤런 그대로 만약에 이어서 갈 거야.
예. 예.
그러면은 리셋 누르지 마. 어차피 used를 초기화시키고 싶은 거지. 우리가 지금 이십육 점 일 갤런 쓴 게 아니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gallon limit 눌러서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누르면 이거 없어진다.
예.
지금은 full이니까 full. 즉 이걸 건들면 used가 초기화돼.
예.
그러니까 어차피 너가 refuel 안 하고 이어서 가는 거랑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되지 굳이.
예, 맞습니다.
그리고 너가 어차피 full full 누르면 되고. 그러니까 굳이 resetting 누를 필요 없다고.
예.
랩 all in 됐지? 그 다음에 순서대로 큰 knob 하나 둘 돌리면 aux 나와.
예.
그래서 여기서 작은 knob 돌려서 지피에스 일, 이, more than five green. 만약에 이가 안 나 있어도 LAME 체크하는 데는 있어.
예. 예.
그래서 LAME available 됐지. 돌리고 one nautical이 아니네. 쭉 돌려서 돌려서 one nautical.
예.
이거 돌리는 거지. 어차피 녹화되고 있지.
예.
항상 큰 knob는 큰 항목, 작은 knob는 세부 항목을 해석하면 돼.
예.
커서를 만들 때는 딸깍이야.
예.
딸깍을 만들고 큰 항목, 작은 항목이지. 그지?
예.
마찬가지로 딸깍이 없으면 큰 항목, 작은 항목이지. 그지?
예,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예.
지원사전 시스템 다 그렇게 돼 있어.
예.
All green check 돼 있지?
예.
다시 큰 거 돌려서 flight plan 가서 이거 할 건데, 일부러 내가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어, 아, 하는 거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겠다. 일단 너가 피우 가는 거 이거는 울산 야 뭐냐 아이에프알이고 마침 없네? 없으면 해볼까? 그냥 우리가 만들어 볼까?
예.
자, 우리가 포인트를 갖고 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예.
우리가 그 로드를 하는 방법엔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알케이티피는 아니지 우리 거?
예.
우리가 아니까 일단 딸깍 커서 만드는 거라 그랬지?
예.
그리고 큰 항목은 이거라 그랬지?
예.
작은 항목은 세부라 그랬지?
예.
돌리면 이렇게 나와.
예.
그지? 그래서 일단 없앨 거고, 이거 항상 커서 위로 포인트가 들어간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알케이티 갖고 오고 싶지?
예.
알케이티 갖고 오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첫 번째는 딸깍 눌러서 줌 땡겨서, 그러니까 이게 지도로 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면 지금 너무 가까운데 지금 여러 개가 있지 지금.
예. 예, 맞습니다.
알케이티 세븐이라고 있고 알케이티는 없네 지금, 그지?
예.
이럴 때는 돌려서 알케이티를 쓰면 돼. 이게 나중에 연습하다 보면 이렇게 직접 이렇게 띄우는 게 생각보다 안 느려.
예.
이렇게 가까우고. 항상 이렇게 포인트 갖고 올 때는 이게 맞는지 보면서 가는 거야.
음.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장고도 갈 거지.
예.
그럼 장고도 같은 경우도 지금 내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load waypoint 하면 어떻게 돼? 위로 들어갈 거야. 이 위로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겠지.
예, 맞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크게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렇게 아, 일단 장고도 넣어놓고 얘기하자. 그러고 나서 너희들이 장고도 넣고 싶으면 지금은 내가 맵으로 가지.
예.
왜냐면 네가 진짜 장고도라고 넣어놓은 게 모르잖아 어떻게 되는지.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보기가 불편하지.
예, 맞습니다.
어디가 장고도니까 확실히 안 보이지.
예.
근데 맵을 눌러 터렛을 잠깐 끄면 보이겠지. 그래서 줌을 당겨놓고 일단은 이거 뭐 이런 거 한번 갖고 오자고, 그지?
예. 예.
load waypoint를 누르면 갖고 올 수 있어.
예.
쭉 가다 보면 지금 같은 경우는 내가 아까 아까는 이걸 돌려서 했는데 지금 이걸로 하지. 왜? 이게 더 빠르니까 지금 여기선.
예.
그래서 청천도 일단 갖고 오자.
예.
또 갖고 왔고, 그리고 일단 부여를 갔다 오자. 약간 줌 아웃 해가지고 다시 부여 여기 있겠지, 그지?
예.
부여 갖고 오고, 그 다음에 너가 전주 갖고 왔네. 그럼 나도 전주 가지러 가자. Load waypoint가 이럴 때 빠르겠지, 그지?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네가 설천호수래. 설천호수 무주, 무주 쪽에 있는 걸로 갖고 왔는데, 어 지금 딱 이렇게 치기 힘들지.
예, 맞습니다.
이럴 때는 이런 방법도 있어.
예, 맞습니다.
여기 대충 이때 이쯤에 갖다 놓고 눌러, 그러니까 엔터 눌러서 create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커서가 지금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있지.
예.
이걸 안 만들어 놓으면 이게 안 돼. 엔터가 안 눌, 엔터 뭐 이거 눌러도 다른 거 나와.
예.
아무것도 안 나온다고. 왜냐면 커서를 눌러서 지금 요 지점으로 뭔가 포인트를 만들겠다.
아, 예. 예.
그래서 일단 무주 근처에 갖다 놓고, 무주가 대략 한 뭐 이쯤에 있겠지?
예.
아, 이쯤에 있겠지?
예.
여기다가 엔터를 갖다 놓고 create user waypoint 하는 거야.
예.
그러면은 네가 어떻게 만들 건지가 나오겠지, 평소처럼.
예, 맞습니다.
또 뭐 네가 이름도 뭐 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바꿀 수 있지?
예.
어쨌든 간에 이 user waypoint 이걸로 뭐 너가 이름 바꾸고 싶으면 rename 눌러가지고 이제 하면 되겠지, 그지?
예, 맞습니다.
눌러가지고 무 엠유라고 해볼게. 엠유.
어, 무주 무 이렇게 해놨네. 무주 A라고 할게.
예.
그 다음에 엔터 짝 치면 rename 이렇게 하겠다고 이렇게 떠.
예.
그래서 rename 해버리면 이 rename 이렇게 된 거야.
예.
이 상태에서 지금 radial distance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 보통 위도 경도로 말할 거야.
예.
이걸 바꾸고 싶으면 여기서 다시 큰 항목은 항상 큰 거라 그랬지.
예.
작은 항목, 세부 항목은 작은 knob.
예.
Radial distance로 해가지고 네가 갖고 온 무주는 뭐 케이유 군산 브이알로 백에에 이제 쿠즈 쓰는 거지, 그지?
예.
쿠즈 엔터 돌려서 네가 백 nautic, 백 radial에 오십오 nautical 했어, 그지?
예.
그럼 백을 맞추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오십 하면 지금 딱 무주 쪽 고백 누르면 들어가.
예.
이제
예.
아, 이거 아까 내가 load를 했었어요. 지금 잘못 눌렀어.
예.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띄워야 돼? 다시 무주를 쳐야지. 아까 우리 무주 알파 썼지.
예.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거기서 아까 load를 눌렀어야 되는데 넘어가 버렸네, 그지?
예. 예.
무주 알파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 그지?
예.
어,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이런 식으로 쭈쭈쭈쭈쭈 하겠지.
예.
예? 그래서 얘가 커서로 load하는 방법.
예.
혹은 이제 지금 이제 멀리 있지. 이제 그냥 이제 바로 다음 거 할 거. 어차피 나머지 똑같아. 이 방식으로 그냥 쭉쭉쭉 하면 돼. 실제로 실, 그 체크 볼 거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케이피유가 들어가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된다는 거야. 항상 커서 위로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말고.
예.
그리고 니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보통 니들이 그럼 요 상태가 돼 있을 거야. 이렇게 갖고 오면 요 상태가 돼 있을 거야.
예.
그럼 너희들이 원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갖고 온 이 나머지 것들 뭐 이거 장고도, 청천, 부여는 지금 우리가 안 했지.
예.
이거 우리가 지금 서, 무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아예 세팅을 radial 디엠으로 머리가 맞춰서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거인 거 알잖아.
예.
나머지가 우리 게 아니지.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걸로 맞춰야겠지.
예.
그래서 다시 딸깍 눌러서 엔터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바꿔야겠지.
예.
근데 문제가 뭐야? 안 바뀌어. 왜? 왜? 안 바뀌어.
예.
읽어봐. 여기 답이 있어.
예. 아, 이미 active가 되어 있어서.
그래, active leg가 당연히 걸려 있으니까 이거 잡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바꿔?
예.
널 이렇게 잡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바꾸냐고. 얘 바꿀 거면 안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 일로 오세요, 이거 일로 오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잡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바꿀 거야 지피에스로.
예.
그치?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면 고백을 눌러.
예.
물려있지.
예.
그러면 T 같은 걸로 direc을 걸어버려. 다른 데로.
예.
그러면 이제 아까랑 다르게 이제 제이비 아무것도 안 물려있지. 그러니까 그 장고도에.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다시 눌러서 눌러서 딸깍 만들고 아까랑 다르게 이제 우리 삼십이 nautical이지.
예.
물리면 돌아가 이렇게.
아.
Active leg가 물려 있으니까 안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 삼십이 nautical로 바꾸면 네가 원하는 이름이 딱 오겠지.
예, 맞습니다.
이렇게 수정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확인해야지.
예.
네가 갖고 온 거랑 너가 써 있는 거랑 맞는 거지. 지금 이거 다르지?
예, 맞습니다.
이것도 이제 지금 이건 active leg가 안 걸려 있지. 그러니까 얘는 누르면 니가 아는 것처럼 네가 아는 것처럼 바로바로 바뀔 거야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바로 바뀔 거야 이렇게, 그지?
예.
그지?
예.
지금 여기 뜨는 경고등은 그래서 지금 너가 연관된 이 포인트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우리가 갖고 온 거라서 다른 플랜 플랜도 이게 지금 적어 있을 수 있잖아.
예.
이것도 같이 바뀔 겁니다라는 거야 그냥 경고등은.
예.
아까는 그 active leg가 걸려있어서 못 바꿉니다라는 거였고 지금은 이제 또 이거 씨씨나인으로 한 다른 플랜도 지금 이걸로 바뀔 거라는 얘기야.
예. 음, 예.
상관없지?
예.
어차피 여기서 또 돈 하고 go back 누르고 그거 다시 또 부여에 만약에 active leg가 걸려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예.
얘가 아까처럼 안 바뀌어.
예.
안 바뀌어.
예.
당연하지.
예.
물려 있으니까. 지금 이걸로 물려 있으니까 안 바뀐다고.
예.
그래서 이걸 하고 싶으면 이제 정상적으로 active leg를 해놓고 다른 데서 걸어놓고 부여는 제로 포 제로에 이십오지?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걱정이 없겠지? 확실하게 하니까.
예, 맞습니다.
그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active 돼 있는 거야.
예.
만약에 뭐 edit fly 하면 돼.
예.
그지?
예.
그리고 이 direct과 active leg의 차이가 뭘까?
어, active leg는 저희가 가야 되는 지점들 다.
그 leg로만 하는 거야.
예.
Direct은 네가 여기 있어. 만약에 지금 네가 이렇게 알케이티에이 있지?
예.
알케이티에이 있지 지금 여기.
예.
근데 네가 direct을 가면 얘가 이렇게 갈 거야. 그러면 이렇게 갈 거야.
예.
근데 active leg는 네가 원래 계획했던 건 장고도에서 청천을 가는 거잖아.
네, 맞습니다.
장고도에서 청천하는 active가 leg가 되는 거야. 이 leg. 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나오는 거고 direct을 찌르면 이걸 direct을 찔러버리면 그냥 가는 걸로 나오겠지.
예. 예. 예, 맞습니다.
이 leg를, 요 leg를 갈 거냐 아니면 그냥 바로 갈 거냐의 차이야.
예. 예.
오케이?
예.
그러니까 평상시대로 하면 active leg를 해야겠지. 그러다가 니네 direct 어디 받으면 direct으로 가야겠지.
예, 맞습니다. 예.
즉 니들이 하는 그 경로대로 갈 거냐 찔러 갈 거냐의 차이야. 오케이?
예, 이해됐습니다.
Resume on navigation을 줬어.
예.
그럼 다시 여기로 가라는 거야.
예.
너가 이렇게 direct 뭐 어디로 막 벡터 받아 갔다가 다시 뭐 resume on navigation 다시 이거 찾아서 네가 원래 계획한 대로 가.
예.
얘기 정확히 알겠어?
예, 이해됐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처음엔 장고도 청, 그러니까 장고도로 갈 거니까 장고도 active leg를 걸면 돼.